안녕하십니까. 이미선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복지예산 편성 재검토 촉구를 건의하고자 합니다. 하나, 공익활동형 노인 일자리 축소 정책을 폐기하고 공익활동형 노인 일자리를 공익적 가치가 높은 일자리 사업으로 개편하라. 하나, 노인복지에 역행하는 경로당 냉난방비 및 양곡비 감액 편성을 시정하고 경로당 활성화로 어르신들이 노후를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다각적이고 종합적인 대책을 강구하라. 하나, 거꾸로 가는 보육정책인 미숙아 의료비 예산 지원 삭감 결정을 폐기하고 미숙아 의료비 지원을 확대해 환아가정의 경제적 부담 완화와 고위험 신생아의 건강한 성장 발달 도모를 위한 실제적인 정책을 추진하라. 정부는 지난 구월 이일 백삼십구조 원 규모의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을 국회에 제출했다. 이 중 보건복지부 예산은 백팔조 구천구백십팔억 원 규모로 편성되어 본예산으로는 처음으로 백조 원을 넘었다. 예산은 저소득, 취약계층 맞춤 지원, 저출생 대응 등에 사용될 방침이라고 발표했다. 전체 예산에서는 결과적으로 복지 예산이 늘어난 것이지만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정부가 복지정책의 핵심으로 내세우고 있는 저소득 취약계층에 대한 대상별 맞춤 지원 강화가 우려되는 상황이다. 첫째, 정부는 내년도 예산안에서 직접 일자리로 분류되는 공익활동형 노인 일자리 지원을 올해보다 약 십 퍼센트 줄이기로 하였다. 이는 사업 규모로는 일조 칠천이백육십사억 원으로 올해 일조 구천백팔십구억 원보다 예산은 천구백이십오억 원, 일자리는 육만 천백삼십일 개가 감소하는 수치다. 정부는 직접적인 단순 노무형 일자리를 줄이고 민간형 노인 일자리를 늘리겠다는 것이다. 하지만 기존 공공형 노인 일자리 참가자가 직업교육 훈련을 거쳐 민간형 일자리로 이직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 노인 문제의 완화와 사회적 안전망인 일자리 정책을 시장 논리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결국 노인 일자리 축소는 사회 경제적으로 상대적 박탈감과 사회적 비용 증대를 가져올 것이다. 둘째, 경로당 냉난방비 및 양곡비 지원 예산이 이천이십이 년 육백팔십삼억 구천육백만 원보다 오 점 일 퍼센트 삭감된 육백사십팔억 구천육백만 원으로 편성되었다. 이는 경로당 한 개소당 지원 단가가 이백십오만 원에서 이백사만 원으로 줄어드는 것이다. 복지부는 예산 감액 편성 이유를 복지부가 실시한 이천이십일 년 재정사업 자율평가에서 미흡 판정을 받아 감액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이 사업의 지난 오 년간 평균 집행률은 구십 점 삼 퍼센트였다. 코로나로 경로당이 개방과 폐쇄의 반복으로 예산 일부를 반납한 결과가 반영된 것으로 예산을 삭감하여 편성하였다. 최근 고물가로 전기, 가스, 생활물가가 크게 상승하는 상황에서 경로당 냉난방비 및 양곡비 지원 단가를 감액 편성한 것은 노인복지에 역행하는 것이다.
셋째, 미숙아 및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 예산도 올해 예산 사십팔억 삼천사백만 원보다 사십이 점 구 퍼센트가 감액된 이십칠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편성되었다. 특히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 예산안은 내년 칠억 오천칠백만 원으로 올해 이십일억 팔천삼백만 원보다 무려 육십오 점 삼 퍼센트가 삭감 편성되었다. 보건복지부의 미숙아 출생 현황을 살펴보면 최근 삼 년 동안 출생아 수는 이천십구 년 삼십만 이천육백칠십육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십육만 오백육십이 명으로 계속해서 감소 추세지만 저체중 출생아와 조산아 등 미숙아 발생률은 증가하고 있다. 미숙아 의료비 지원은 저출생 시대의 저소득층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제도임에도 정부는 내년도 미숙아 의료비 지원을 대폭 삭감하였다. 이는 결과적으로 미숙아 가정의 경제적 부담이 늘어나는 셈이다. 이에 우리 남원시 의회는 제대로 된 복지예산 편성을 통해 진정한 의미의 촘촘하고 두터운 복지 대상별 맞춤 지원이 이루어져야 함에 건의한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 남원시의회 의원 일동. 고맙습니다.